허튼 짓 하지 마.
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
무슨 뜻인지 다 보여.
이 몸의 부활을 위해 어서 곡물을 바치거라.
삼각대를 만들 순 없겠지? 아, 어릴 때 생각이 나는걸. 아슬아슬했어. 음, 멀미는 없는 줄 알았는데. 산 거라고 해도 믿겠군. 여기서 싸우는 녀석들은 없겠지?
막아? 가소롭다.
허튼 짓 하지 마.
이거는 다른 빠르게.
허튼 짓 하지 마.
거야.
제 차량이
<laughs> 아, 보기 심히 좋구나. <laughs>
아, 쉬어도 되는 걸까? 렌즈가 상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.
촬영을 같은 짓 하지 마.
어?
마. 스탠바이.
저.
이건 무슨 모델이지?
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. 당황하지 말거라. 모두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.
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.
아하하, 보기 심히 좋구나. <laughs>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. 잘 해주었다, 나의 심복이여.
선수라면 더 부럽지만
음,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.
스탠바이. 바로 지금이야. 롱샷.
잘 해주었다, 나의 심복이여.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.
셔터 찬스. 일주 기회를 주고 아슬아슬했어. 풀샷으로.
아, 역시
수 없는 스포츠야.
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.
안 된단 말 하지 마.
기자의 눈을 피할 순 없어. 양궁은 싫어할 수 없는 스포츠야. 아슬아슬했어.
아, 보기 심히 좋구나. <laughs> 음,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.
아슬아슬했어. 그래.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. 같은 짓 하지. 이 전쟁의 영웅이구나. 양궁은 싫어할 수 없는 스포츠야.
길을 막아? 가차없다. 아하하, 보기 좋구나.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. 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그대에게 정의의 심판의 직업을 내려주마. 그대라면 믿고 맡겨도 괜찮겠지? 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나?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.
음, 커피에 위스키 한 잔 타먹고 싶네. 카메라는 켜졌어. 같은 짓 하지 마. 아슬아슬했어.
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만족의 모든 나이로구나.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. 친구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. 아, 보기 잠깐. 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
원하던 승리는 아니지만 살아남았구나.
그대의 시작은 미약했으나 이 몸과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.
취재를 시작해. 얼굴이 비칠 정도니? 샌바. 아, 익숙해진 내가 싫어. 한순간도 못 아슬아슬했어. 롱테이크로 가지. 이제 모두가 알게 될 거야. 음, 재촬영이 필요하겠어.
부르셨나요? 진정하세요. 그냥 그럴 시간이에요. 봐봐요.
브레이크로 교체해야겠어. 무슨 기분인지 하고요. 경험담이었다고 생각해.
안녕.
사과는 하지 않는 편이 좋겠지. 펜은 칼보다 강하고 카메라는 펜보다
나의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원래 어떤 곳이었을지 궁금하네.
어디로 갈 건가요?
무슨 꿍꿍인지 다 보여. 카메라는 켜졌어. 허튼 짓 하지 마.
움직이지 마세요. 할게요. 나 무섭지 않아요.
아슬아슬했어.
상을 내려주겠노라. 길을 막아? 가소롭다. 잘 해주었다. 나의 심복이여. 당황하지 말거라. 모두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.
안 돼요.
말거라. 모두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.
안 돼요.
아, <laughs> 보기 심히 좋구나. <laughs> 음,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.
우리 관역도 렌즈가 있으려나?
의사가 왔습니다.
그렇게 했어.
긁건 놈이 세상이에요.
꿍꿍인지 다 보여. 재촬영이 필요하겠어.
아, <laughs> 보기 심히 좋구나.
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많아.
총알값은 가져갈게.
뭐라고?
반가워.
길을 막아? 가소롭다. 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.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.
아슬아슬했어.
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. 상을 내려주겠노라. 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그대에게 정의 심복의 칭호를 내려주마.
역사는
진정하세요.
아, <laughs> 보기 심히 좋구나. <laughs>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.
셔터.
울지 마.
보고 있는지 다 보여. 기자의 눈은.
잘 해주었다. 나의 심복이야. 잘 해주었.